보세요. 띵동댕.
아니, 보고 싶은 거 봐.
이거 먼저 봐야겠다.
읽어봐봐, 아린이.
사랑하는 아린이에게. 아린아, 나 이 세상에서 너를 가장 많이 사랑하는 엄마야. 너에게 쓰는 첫 번째 편지네. 우리 아린이가 쑥쑥 자라, 자, 자라줘서 이렇게 편지를 주고받는 시간이 좀 더 빨라. 우리 아린이 매일 빠르고 예쁘고 건강하게 성장하게 감사해. 감사해. 아린아, 엄마는 아린이를 정말 많이 사랑한단다. 앞으로도 더 많은 사랑을 줄 거야. 아린아, 일곱 살 생일을 축하해. 사랑해. 우주만큼. 이제 아빠 거를 봐볼까? 생일 축하해라고 써있네. 안녕 아빠의 사랑하는 아린이를 일곱 번째 생일을 축하해. 그동안 건강하고 예쁘게 자라줘서 고마워. 앞으로도 씩씩하고 착하게 잘 자라주렴. 사랑해 우리 딸. 이야! 야호 공룡!
아린이 혼자 슈퍼 갈 수 있어? 마트?
응, 응, 응. 제발 허락해주세요.
알겠어.
응.
알겠어.
아린 옷 입어봐봐.